기름물이 뚝뚝 후드 속 깊숙이 누렇게 찐득 붙은 기름들, 내가 안 보는 사이 음식에 떨어진다? 붙이십시오. 위에서 떨어지는 기름, 아래서 올라오는 기름을 싹 먹어 흡수시켜 주니까 늘 깔끔 깨끗 위생적. 착 잘라서 착 붙이고 착 뜯어서 버리면 끝! 초간편 위생 주방. 양념고기를 구워보면 와우! 점점 색이 변하는 것이 보이시죠? 위에서 떨어지는 기름, 아래서 올라오는 기름을 싹 먹어 흡수시켜 주니까 늘 깔끔 깨끗 위생적.
후드 필터 닦느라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깔끔이만 붙이면 기름을 싹 먹으니까 쓰고 버리면 돼서 정말 편해요.
흡입력 약해지지 않냐고요? 깔끔히 부착 전과 다름없이 강력하게 유지되는 흡입력. 불을 붙여도 붙지 않는 방염처리 프리미엄 흡착 필터. 우리 집 주방을 더욱 안전하게.
고기 요리 후 후드 필터 청소하느라 힘들었던 주부님들도 이젠 꼭 기름 먹는 깔끔이 하세요. 강력하게 유지되는 흡입력, 기름 먹는 후드 깔끔이로 후드 청소 해방!
삼겹살 구울 때 기름도 쫙쫙 먹고 녹는 기름 안 떨어지고, 작은 요리집 하시는 분도 고추장 양념 기름도 싹싹 먹어버리고 후드 청소에 번거로움까지도 제로. 까사맘 기름 먹는 후드 깔끔이, 무려 육십삼 개월 분량, 오 년치 대용량 구성, 여기에 부착 패치, 부착 자석까지, 이 모두를 기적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